모바일아크 서바이벌 비공식 서버 짭실입니다. 자, 제가 이제 영상을 많이 올렸으니 수딩밤 수급은 다들 아시죠? 근데 수딩밤 같은 경우에는 좀 고민해 보실 게 있어요. 이게 털리죠. 왜냐면은 저도 한 번씩 수딩밤을 필요한데 구하기 귀찮으면 오벨리스크로 오거든요. 오벨리스크를 와서 이제 수딩밤을 째배갑니다. 잘 찾아보면 <laughs> 수딩밤이 쏠찬하게 나와요. 한번 살짝 돌아볼까요? 그래서 오늘 제가 찍을 영상은 유형별 이제 수딩밤 보관함을 숨긴다고 봐야 되겠죠. 사실은 지금 제가 서 있는 이 자리 있잖아요. 예전엔 제가 이 자리를 애용했어요. 근데 여기에 보관함 하나 딱 지었었거든요. 근데 뭐 굳이 이렇게 털리진 않더라고요. 털리진 않던데 뭐 여하튼 이게 여러 유형이 있거든요. 보통 요런 데 많은데, 첫 번째 유형입니다. 이게 첫 번째 유형은 은밀하게 위대하게예요. 이게 다 보이는데 안 보인다고 생각을 하세요, 생각들을. 그래서 이제 요런 데다가 요런 가세이 쪽에 많이 숨기세요. 보시면 요런 데 싹 해가지고 숨기시는 유형이 많아요. 그래도 이왕이면 좀 완벽하게 짓고 싶은데 저번에 내가 놓칠 뻔한 자리가 어디였지? 뭐 요런 식으로, 또는 이거 다 보이죠? 물속에다가 하든지, 일단 보관함을 너무 멀지는 않으면서 좀 애매한 자리에서 이렇게 숨겨 놓으시는 분들이 있어요. 이런 식으로. 자, 은밀하게 위대하게 형입니다. 그 다음이 이제 한평집형이죠. 이 한평집형이 은근히 귀찮아요. 근데 이게 왜냐면 초반에 같은 경우에 돌로 한평집을 짓는 분들이 많은데, 이게 예전에 많이 사용하던, 이제 주변에 보면 이게 많죠. 근데 이게 은근히 바주카로 털려요. 특히 돌 같은 경우에 바주카 한 방에 문 따지거든요. 이제 한평집형이 은근히 좀 많죠.
이렇게 해서 한 평집을 짓고 밑에는 당연히 침대 지반을 깔고 여기에 이제 보관함을 하나 올리는 거. 왜냐면 이러면 이제 돌도끼 따위로는 내 수딩밤을 털어갈 수는 없습니다. 이런 유형이 있고요. 그 다음 유형은 이거는 거의 만렙 유형이에요. 이 사람들은 자원이 많아. 그래서 거의 이 정도면 털테면 털어봐라 라는 유형이에요. 그냥 요렇게 해서 이건 지금 좀 멀리 와 있는데 그냥 세우세요. 세우고 냅둡니다. 이거는 거의 그거예요. 네가 로또를 좋아하고 도박 성향이 있으면 한번 털어봐라. 네 바주카나 C4탄이 아까운지 그 안에 든 수딩이 많은지 한번 해보자. 이거 솔직히 이거 깨면은 좀 문제 있는 거예요. 이거는 깨면 안 됩니다. 이게 뭐 사실 잘 있어봐야 수딩밤 있겠지. 여기 뭐가 있겠어요. 그죠? 이런 거는 털면 안 됩니다. 그리고 자, 돌 나무가 모자라나요? 제가 많이 저는 가장 추천해드리는 방법이 얼마 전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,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제 침대 지반이 이렇게 깔려 있잖아요. 침대 지반을 까셨으면 그 근처에다가 저는 조금 귀찮을 수는 있어요. 보관함을 하나 만드시고요. 거기다가 저라면 이게 수딩밤이라고 치면, 자, 지반과 이게 수딩밤으로 치면 수딩밤을 넣어 놓겠어요. 그리고 나서 지반을 꽤 만들어 놓으신 다음에요. 지반으로 덮으세요. 이거를 굳이 일부러 터뜨리는 사람 없어요. 그러니까 이게 제일 저는 안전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뭐 본인의 취향이죠. 어떻게 숨기건. 자원 많으면 사실 저기 금고가 짱이에요. <laughs> 진짜로. 잘 털어봐야 수딩밤 5개인데 수딩밤 5개에 바주카탄 생각하면 답 없죠. 이건 뭐 밑에 집안 터뜨려도 금고는 안 없어지잖아요. 금고 그냥 내려앉을 뿐이거든요. 이 금고 안에 열었는데 막 이런 식으로 들어있으면 개빡치죠. 그래서 여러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제가 봤을 때 많이 쓰시는 건 이 한평집인 것 같아요. 한평집이고, 제가 맨날 털고 다니는 거는 은밀하게 위대하게 이런 스타일. 근데 돌집으로 지으신 분들 많거든요. 그 돌집으로 지으실 바엔 그냥 집안 밑에 숨기세요. 왜냐면 돌집은 진짜 바주카 한 방이에요. 그래서 예전에 바주카 들고 저도 많이 털고 다녔어요. 그럼 보면 저기도 아까 밑에 보니까 돌집 있잖아요. 입구 다 뚫려 있는 돌집. 볼까요?
예, 이건 이제 그냥 바주카 한 방입니다. 한 방에 싹 털리는 거예요. 침대는 안 없앴네요. 우리나라 분이신가? 어쨌든 여러 가지 유형이 있고, 지금 방금 알려드린 방식은 사실 집을 방어하시는 거에도 같은 맥락이에요. 집을 어제 암살 하우스 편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암살은 집 1층 벽을 전부 다 금고로 둘러놨거든요. 깰 테면 깨보라는 거예요. 그거는 외부에서 이제 벽보다는 내구력이 좋잖아요. 진짜 잘 안 뚫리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공룡을 타고 위로 들어올 수는 있지만 할 수 있다는 거죠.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숨기는 거나 이런 방법들은 전부 다 응용이 가능하니까 응용도 해보시고, 하여튼 수딩밤 제가 여러분한테 권장하는 방법은 은밀하게 위대하게예요. 그래야 내가 털거든요. 좀 이런 데 있잖아요. 요런 데 좀 숨겨두세요. <laughs> 간혹 가다가 이게 수딩밤이 은근히 몰라, 인성, 그러니까 인성 가지고 뭐라고 하시지 마시고요. 그냥 이것도 게임의 한 방법이라고 생각하세요. 저 옛날에 한번 여기 갖다 바치다가 중국인한테 털렸는데, 지금 생각해보면 그 중국인이 엄청 착했던 게 프테라에 한 마리 수딩밤이 있었고 내한테 한 개가 있었거든요. 근데 나는 죽였어. 나는 죽이고 수딩밤 까내갔는데 내 공룡은 안 죽이고 꺼내갔더라고요. 지금 생각해보면 진짜 착한 중국인이죠. 내 프테라를 남겨뒀으니까. 키워서 먹자는 그런 거였나? 어쨌든 프테라를 남겨줬어요. 그러니까 요것도 이 수딩밤 터는 것도 게임의 한 방법이죠. 거기다가 이제 아시겠지만 수딩밤을 털면 티가 안 납니다. <laughs> 수딩밤을 터는 거는 이제 물건 부수는 건 티가 안 나죠. 우리 아크 서바이벌 같은 경우에는. 그래서 일부러 조그만한 생물체 하나 갖다 놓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범인은 꼭 잡고 싶으신가 봐요. 잘 안 하죠. 그런 거. 안에다가 딜로포사우루스가 한 마리 있고 그런 거 잘 안 하시니까. 하여튼 요것도 게임의 한 방법. 어떤 식으로 활용을 하시든 활용을 하십시오. 영상 여기까지 마칠게요.